프린세스 디니핑의 뒷모습, 옆모습을 보고 이름을 맞춰보자 사랑의 디니핑, 하추핑 기품의 디니핑, 사쁨핑 고음의 디니핑, 아름핑 자신감의 디니핑, 뽀니핑 이상함의 디니핑, 차밍핑 모험심의 디니핑, 실크핑 능청의 디니핑, 깨굴핑 가벼움의 디니핑, 나비핑. 개운함의 디니핑, 뽀득핑 숙면의 디니핑, 쿨쿨핑. 고도함의 디니핑, 야옹핑. 진심의 디니핑, 슈슈핑. 자람의 디니핑, 롱롱핑. 얼림의 디니핑, 스노우핑. 호감의 디니핑, 큐핑. 흥겨움의 디니핑, 트로핑. 명예의 디니핑, 샤를핑. 청순함의 디니핑, 이슬핑. 정중함의 디니핑, 젠틀핑. 극복의 디니핑, 깡총핑. 행복의 디니핑, 해핑. 순수함의 디니핑, 포실핑. 은둔의 디니핑, 이클립스핑. 영광의 디니핑, 다이아나핑.